전반적으로 무기력해진 것 같아요 라고. 그건 이제 너의 몸이 뭔가 쉬고 싶어서 쉼이 필요해서 그런 거 아닐까? 근데 무기력하다고 해서 너가 잘못한 건 아니야. 어떻게 사람이 계속 달리기만 하겠어. 그러니까 몸에서 휴식이 필요한 거니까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근데 그럴 때 있잖아? 그럴 때 쉬는 것도 꼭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. 쉬면서 내가 뭔가 하는 것들 있잖아요. 그게 나중에 도움이 될 때도 있거든요. 무기력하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야. 저도 이제 사람이니까 저도 이제 무기력할 때가 분명히 있죠. 근데 보통 무기력할 때가 뭔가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뭔가 벽에 부딪힌다던가 아니면 내가 생각하지 않은 다른 결과로 이제 나온다던가 이러면 좀 무기력해지거든요. 아니면 지친다던가. 나도 그럴 때 있지. 근데 그럴 때 뭔가 억지로 뭘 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아, 지금 나한테 약간 휴식이 필요한가 보다 이러고 쉬어요. 쉬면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, 내가 지금 필요로 하는 게 뭔지 약간 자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아요. 내가 진짜 쉼이 필요한 건지, 쉬는 시간이 필요한 건지, 수면이 부족한 건지 막 그런 게 있잖아? 내가 원하는 걸 하다 보면은 깨달음을 얻을 때가 있어. 깨달음을 얻으면서 갑자기 의욕이 불타오를 때가 있거든요. 그럼 그때부터 이제 또 열심히 뛰면 됩니다. 그래서 약간 무기력할 때 약간 내가 도움닫게 하는 중이라고 생각하면 돼. 나쁜 게 아니야. 저도 막 어릴 때는 특히 대학생 때랑 사회초년생 때는 뭔가 의욕이 엄청 불탄 때니까 내가 무기력해지면은 뭔가 잘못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뭐 하루 종일 내가 잠자느라 오늘 아무것도 안 했어. 그럼 뭔가 내가 죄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. 근데 봐보니까 그렇게 쉬는 시간도 필요하고 오히려 그렇게 쉬는 시간 가짐으로써 내 인생이 더 좋게 흘러갔을 때도 있었어요. 내가 막 한 길로만 겁나 뛰어갔다? 한 길로만 계속 뛰어갔어. 그러다 뭔가 한계가 부딪힌 거야. 그래도 뭔가 내가 아, 그래도 해야지 하면서 열심히 했어. 계속 이렇게 쭉 갔더라면 나는 이쪽 길을 못 봤을 텐데 그냥 그 순간에 의욕이 뚝 떨어졌을 때 그냥 쉬면서 내가 좋아하는 게 뭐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고 나랑 잘 맞는 게 뭐고 이걸 이제 둘러보는 시간을 갖는 거지. 그러면서 어? 이 길 말고 이 길도 있네? 요것도 있네? 어? 내가 이것도 좋아했었네? 하면서 뭔가 오히려 저는 그런 시기를 겪을 때 오히려 그 후에 더 잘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나쁜 건 아니더라고요. 제 경험상. 그러니까 그 시기를 이제 나쁘게만 안 넘기면 돼. 뭐 예를 들어서 막 맨날 술만 마시고 막 그 있잖아. 아, 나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무기력해 해서 맨날 술만 마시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것만 안 하면 돼. 뭐 예를 들어서 노래만 들어. 아니면 뭐 드라마만 봐. 아니면 영화만 봐. 아니면 책만 읽어. 근데 그것만 해도 나중에 그때 그 당시에 내가 했던 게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. 저는 어릴 때 무기력할 때 그냥 중국 드라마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.
중국 드라마를 왜 봤냐면 중국 드라마가 권성진학이 되게 강한 내용이 많거든요. 그래서 되게 빠져서 보게 되는데 그래서 한창 막 그거를 막 되게 많이 봤단 말이야. 하루 온종일 드라마만 보고 막 이랬어. 근데 그게 나중에 제가 글로벌 게임 할 때 도움이 되는 거예요. 글로벌 게임 할 때 이제 귀가 나도 모르게 좀 트였더라고. 그래서 그게 나중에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를 잘 활용을 하면 된다.
냥냥.
좋은 사람을 곁에 두면 도움이 돼. 좋은 사람을 곁에 두면 그냥 뭐 직접적이진 않아도 그 사람을 보면서 배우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그냥 곁에 있으면서 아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. 그냥 이런 거. 아이렌 방송을 본다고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. 제 방송을 봄으로써 깨달음을 얻어가십시오. 최근에 다 읽은 책이 있는데 그 책 좋은데 한번 추천해줄까? 나는 그 책이 도움이 많이 됐거든? 최근에 읽었던 책이 숙제 같은 인생을 축제 같은 인생으로 라는 책이거든요. 근데 이 책이 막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한 주제로 되게 짤막짤막짤막하게 이렇게 있어서 읽는 게 어렵지도 않아요. 책 구입해가지고 맨 앞장에다가 아이렌 이렇게 적어놓고 읽어보십시오. 어? 잠깐만, 좋은 글귀가 딱 떠있네. 널 위한 글이야. 다 때가 있다더니 이제 내 때가 왔다.